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고대 그리스, 그 중에서도 아테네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민주주의가 발달한 고대 아테네에는 추방하고 싶은 사람의 이름을 도자기 파편에 써서 추방하는 도편 추방제가 있었다고 합니다. 민회는 해마다 투표를 해서 과반수의 찬성만 얻으면 그 권위와 권력이 아테네에 위험하다고 간주되는 시민을 10년 동안 국외로 추방하였습니다. 당시 민회에 참여하는 시민은 1만 명 정도 되었다고 하니 상당히 큰 규모의 행사였을 거라는 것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도편 추방제는 클레이스테네스라는 인물의 개혁에 의해 실시되었는데 그는 페이시스트라토스가 실시한 참주정치를 끝내는데 앞장선 인물입니다. 페이시스트라토스는 독재자였지만 통치를 잘했다고 전해집니다. 페이시스트라토스는 솔론 이후 이어진 아테네의 무정부 상태와 혼란을 종식시키고 아테네에 평화와 질서를 주었을 뿐만 아니라 경제적으로도 유례없는 번영을 가져다 주었다고 합니다. 당시 지중해 세계의 도자기 시장을 지배하고 있던 코린트, 사모스, 밀레토스, 로도스를 제치고 적색이나 흑색을 주로 한 그림이 그려진 항아리로 유명한 아티카 도자기가 지중해 고급 도자기 시장을 독점하게 된 것이 그의 통치 시기라고 합니다. 영토도 확장되어 살라미스와 델로스가 다시 아테네의 지배를 받게 된 것도 페이시스트라토스 때라고 합니다. 아테네 사람들은 통치를 잘한 페이시스트라토스의 독재는 허용했지만 그의 아들들의 독재는 허용하지 않았고 스파르타의 도움을 얻어 참주정치를 끝냈다고 합니다. 클레이스테네스는 솔론 이전 실시되었던 귀족정이 다시 실시될 거라는 귀족들과 스파르타의 기대에도 불구하고 다시 민주정치를 실시하였는데 아리스토텔레스는 이를 두고 보다 민주적인 방향으로 정치체제를 개혁했다고 말했습니다. 클레이스테네스는 행정적 목적으로 아테네를 데모라 불리는 소구역으로 나누었다고 합니다. 데모의 구분이 생긴 후 아테네 사람들은 소속된 가문이나 씨족을 이야기하기보다 자기 이름과 아버지 이름에다 소속된 데모의 이름을 붙였고 이는 아테네의 공적생활의 기초가 되었다고 합니다. 예로 소크라테스는 알로페케 데모의 소프로니스코스의 아들 소크라테스라고 합니다. 클레이스테네스에 의해 생겨난 정치체제를 데모스에 의한 정치체제라는 의미로 데모크라티아라고 불렀고 아테네는 민주정치체제를 확립하게 됩니다. 도편 추방제는 민주정치를 확립한 클레이스테네스가 실시한 개혁 중 하나였고 아테네 민주정치를 잘 보여주는 제도였습니다. 도편 추방에 의해 추방된 사람은 명예가 더럽혀지지도 않았고 부끄러워하지도 않았다고 합니다. 추방당한 당사자는 시민의 권리를 잃어버리는 것도 아니었고 재산을 몰수당하지도 않고 단지 10년 동안 외국에서 사는 것뿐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와 관련된 재밌는 에피소드가 하나 있습니다. 도편 추방제가 도입된 지 20년도 채 되지 않았을 무렵 도편 추방 투표장에서 아테네 정계 유력 인물이었던 아리스티데스에게 한 사내가 말을 걸었습니다. 사내는 도자기 파편을 내밀면서 말했습니다. 여기에 아리스티데스라고 써주시지 않겠습니까? 글씨를 쓸 줄 몰랐던 남성은 자기가 부탁한 상대가 아리스티데스인지도 모르고 부탁을 하였고 아리스티데스는 사내에게 아리스티데스라는 인물이 무슨 나쁜 짓을 했느냐고 물었습니다. 아니요, 나는 그 사람 얼굴도 모릅니다. 다만 아리스티데스는 위대한 인물이라느니 정의의 사도라느니 하는 말을 하도 여기저기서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듣다 보니 진저리가 나서요. 아리스티데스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그 사내가 내민 도자기 파편에 자기 이름을 써서 돌려주었다고 합니다. 그해 아리스티데스는 아테네에서 추방되었다고 합니다. 결과적으로 아리스티데스는 자신을 추방하는 투표를 자기 손으로 하게 되었습니다.
이 일화는 아테네 민주정치와 아테네 사람들이 민주정치를 어떻게 대했는지 잘 보여줍니다. 민주정치는 뛰어나고 유력한 인물 한 명에 의해 통치되는 것이 아니라 다수 즉 민중에 의해 통치되는 것이라는 것을 잘 보여줍니다. 그리고 그 민중에는 글을 쓸 줄 모르는 사내도 포함된 것이었죠. 합리적이지 못한 사유일지라도 자신을 추방하려는 사내의 의견을 존중하고 민주정치라는 제도를 소중히 하고 지키려고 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 제도는 유력한 한 사람에 의해 아테네가 좌지우지되는 것을 견제할 수 있는 제도였지만 유능하고 능력 있는 사람들의 추방이 아테네 국익에 반대되는 경우가 많아서 도편 추방제는 기원전 417년에 폐지되었다고 합니다. 대표적으로 페르시아 전쟁을 승리로 이끈 주역 중 하나인 테미스토클레스도 도편 추방제에 의해 추방당했다고 합니다. 이처럼 애국자마저도 추방당한 경우가 많았던 것이죠. 우리는 글을 쓸 줄 모르는 사내가 아리스티데스를 추방한 이유, 그리고 자기 자신을 적은 아리스티데스의 모습에서 민주정치, 독재, 그리고 중우정치까지 정치체제에 대한 많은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민주주의를 통해 유능하고 지지받는 사람이 등장하면 민주주의의 참뜻과 멀어질 수 있고, 그렇다고 유능하고 세력이 큰 사람이 없어지면 국익과 멀어지게 되는 아이러니 말입니다. 또 다수에 의한 통치가 꼭 옳은 결정만을 하는 게 아니라는 것도 말이죠. 누구보다 현명하고 애국자였지만 죽게 된 소크라테스가 그 예입니다. 아테네 사람들은 절차상의 민주주의를 지켰지만 다수가 잘못 판단할 가능성, 감정에 휩쓸리거나 거짓에 선동되거나 헛된 꿈에 빠지는 등의 가능성에도 불구하고 민주주의를 지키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플라톤은 스승을 죽게 한 아테네의 민주정치를 중우정치 혹은 폭민정치라고 비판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현재 우리가 대의제를 실시하고 있는 것이기도 하죠. 특히 절차상의 민주주의만을 지키는 것은 강력한 외적과 경쟁해야 하는 경우 국익에 반대되는 결정들이 나올 수 있고 이는 나라에 큰 해를 끼칠 수도 있습니다. 다행히 아테네 사람들은 바보가 아니었고 추방당한 아리스티데스는 페르시아 전쟁이 터져 추방당한 지 3년이 되기 전에 돌아오게 되었다고 합니다. 평소에 클레이스테네스를 많이 비판했던 아리스티데스였지만 전쟁 중에는 그와 협력하여 페르시아 전쟁을 승리로 이끌었다고 합니다. 도편 추방제와 아리스티데스 이야기 재미있으셨나요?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